창원 형은 잘 버티잖아.
내가 공격이기 때문에 나한테 지금 두 명씩 몰리기 때문에.
어. 창원 형은 좀 버텨. 왜냐면 형이 태문이 좀.
네가 선수를 못하기 때문에 그게 안
근데 같이 50대들끼리 하면 할만해.
네가 이런 박스 네가 이 공간에서
얘네는 이렇게 주입되는 애들이 별로 없어.
이게 네가
신인들이 별로 없어.
하던 사람끼리
액션을 해줘. 그냥 뒤로
아니 그냥 다 맞는데 그래서 내가 따지고 했잖아요.
알았어.
이게 안 됐으면 좀 딴 거라도 좀 하고 그거만 못 치고 된다니까.
그래도 얼마 전에 피 빼고 왔지. 무릎 휠체어 탄다고 해도
기량이 이게 계속
아니 그래도 우리가 봐야지.
사실 일요일 날 대회 나갔다 왔어.
어차피 졌는데. 해본
일방으로 나갔어. 일방. 40대 50대 일방 정신실장님.
라인업 하세요. 라인업.
게임도 있잖아. 내가 같이 뛰어보잖아.
라인업 해주세요.
경기 아니고 대회용으로. 많이 해봐. 대회를 많이 해봤으니까 요령이 있으니까.
기량이 좀 더 좋았다면 달랐겠지.
아니 그런 것도 실력 포함돼.
맞아요.
게임하다 보면.
그게 되게 중요한 부분이에요.
아니 20분 남았어. 20분. 20분 남았다니까. 바로 빨리 보내려 하네.
근데 이거는 뭐 웃으면서 하는 게 아니거든. 상대방 때 하는 거야.
2쿼터 뛰어가세요?
이거는 실력은 대회인데.
2쿼터. 이번에 할 때요. 제가 호영이한테 털릴 것 같거든요.
마음에 안 들겠지만
나도 서볼까요?
차라리.
네, 정열이 형이 이제 선발하고.
나영이랑 태종이 내가 볼 때 이거
저 완전 털리거든요.
빨라가지고 지금 속도하기 힘드니까.
같이 나갔어요. 네, 높이 있는 사람이 호영이 막는 게 낫는 것 같아요.
진이나 그때 그 전날 최강전 있어서
자, 수비 하나 해보죠. 수비, 수비. 오케이, 굿수비 좋아. 헷갈린다.
됐어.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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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우리 리바를 좀 단속을 잘해야 돼. 아, 까비, 까비.
써야 돼, 써야 돼. 파울, 파울, 파울.
까비, 까비. 우리 리바, 리바, 리바. 리바운드.
그 번호로 좀 불러주세요.
왜?
그 등번호로 좀 불러주세요.
네.
형이
원샷이에요.
네, 들어가라, 들어가.
실력이야, 실력.
자, 공격해보자. 공격 하나.
영주인가 영주.
나이스.
내가 저런 줄 알아.
와. 예! 원하요. 아, and one이 아, and one은 샷, 샷.
나중에 4쿼터 2분 남았을
좋아!
그래서 가르치다가 그래서
에이! 에이!
나가네. 아.
앞에서 사이드로 제자리에 서서 하면 안 돼.
형님.
나 보니까
리바, 리바, 그렇지, good! 그렇지, 가까운데 좋아! 뒤에 있어, 뒤에 있어!
살짝 붙어가지고 동서 살짝 따라가던 자리로 링이랑 좀 먼데
천천히 해도 돼, 천천히. 좋아. 아이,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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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자, 백코트, 백코트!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좋아요. 여기 앞선 멀다, 앞선 멀어.
3번이 기질이지.
더 좁혀, 형이 더 좁혀, 더 좁혀.
이런 거
지금 너무, 너무 벌렸다, 수비를.
몰아가지고 저런 수비는 아무것도 아니고
수비 너무 벌어졌어.
그렇지. 코너 저쪽에 몰아놓고 이거 다 돼. 멀리 던져봐. 호성이가 그렇고 재훈이도 잘해.
백코트, 아니, 아니, 아니.
들어가는 거 다.
아니야, 파울 아니야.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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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이야, 타임, 타임이야.
재훈이 지금 못 뛴다. 걔 발목 발목 옛날 다치고 했고 한 번만 영목이랑 같이 들어왔잖아. 영목이랑 재훈이랑 영목이랑 그 누구야?
이게 첫 번째는 우리 몸이 계속 쌓이잖아. 몸이 쌓이고.
와우.
그러니까 리바가
아, 그리고 수비할 때 멀어요. 우리 아까 좁히기로 했잖아요. 아니, 앞선도 그렇고 아까 여기 흰점 많이 없잖아요. 더 좁혀가지고 이제 들어오는 거 막아주고. 네, 어쨌든 잘 비비시니까. 그 다음에 공격하실 때는 더 치시면 돼요. 안 그러면 그냥 본인보다 키 크지 않아요.
훨씬 나와도 괜찮은.
no pass 나도 괜찮은데 한번 본인 공격 만들어봐야죠.
세트를 하면 우리가
네. 네.
한번 이제 세트도 한번 해봐.
그러니까
세트부터 해봐야 돼.
그리고 공격할 때 수비를 당긴 다음에 패스를 해야지.
절대 도움이 안 돼.
홈 한번 해보세요.
잘
하나, 둘, 셋.
예전에 기현이가 했는데 나중에 양수가 좀 더 잘했던 것 같고, 일단 봉환이 형이
그걸 못하는 게
경찰 이게
삼촌 신발 신었다.
동훈이도
다 먹었네.
진짜 한때 말할 수 있는 날랐다 할 수 있는.
없어. 달고 합쳐봐, 달고.
달고
야, 둘 다 겹쳤다. 로로 막아주고 들어가는 거 막아줘.
솔직히 그때는 맨투맨에서 강했어.
박스 해라, 박스. 반대 올라간다. 재석이.
됐다!
아자!
야, 리바운드, 리바운드, 리바운드 한 명.
저 흘려, 저 흘러, 저 흘러, 흘려, 흘러, 흘러.
저도 그때 마지막 놓쳤어요. 없다.
그래서 좀 아쉬워.
오케이.
힘이 없긴 했지만 이건 내가 그때
백코트, 백코트. 됐다. 위협적이네.
3점 슛! 아유! 아! 까비.
뒤에!
달려온다, 달려온다, 달려온다.
범성이 줘. 그렇지. 하이 잘라줘, 하이 잘라줘, 잘라줘.
막았어, 막았어. 파워, 파워, 파워.
됐어, 됐어. 범성이 잘라가면 같이 잘라줘. 같이 붙어줘.
넘어져 줘야 한번.
반대 봐, 반대. 반대 한 명 봐주고. 하이도 봐, 하이, 하이.
넘어져 줘야. 왜냐면 뻔하잖아. 억지로 많이 들어가면.
나이스 패스! 아!
나이스 발, 나이스 발.
나왔어?
이거 넣으면 2점이죠. 3점이에요?
아, 2점, 2점.
자유투 2점.
2점이야. 자유투 2점.
무조건 파울이야.
아, 그것도 작전이다.
슈터 박스, 슈터 박스.
첫 볼 들어가고 두 번째 안 들어가네.
One shot이다, one shot, 슈터 박스.
개념 잘하고. 아까비!
역시야!
자, 빼고자! 빼고자!
수비 좋아, 수비 좋아, 수비 좋아.
한 명만, 한 명만 나와주고.
딱!
왔다, 왔다, 왔다.
그렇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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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야, 수비, 수비, 수비. 로 돈다, 로 돈다! 그렇지, 그렇지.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아, 이거 안 되는데.
다 올라와, 다 올라와, 다 올라와. 올라와, 쭉. 에이.
오케이.
서로 가자, 서로 가자.
오케이.
됐다, 됐다.
길다, 길다, 길다.
아.
조금 천천히 하자, 천천히. 똑바로, 똑바로, 천천히, 천천히.
역시 호영 씨가 딱 감독 역할을 잘하고 있어 지금.
무리한다, 무리한다, 무리한다.
제 시점에서는 화면 보기 너무 어려워.
철우 파울.
셋하고 있었을 때 화면이 제끼는 거.
철우, 철우, 철우. 철우. 3-3.
어, 후이.
천천히 one shot, one shot. 시간 보고. 시간 보고.
Nice, nice.
태원이 나이스. 야, 받아줘. 18초, 18초 받아줘.
4, 3.
One shot이라 one shot 시작 보고 one shot.
내 생각보다 훨씬 튀어나와.
너 혼자 도망다니지 말고 걸어줘. 스크린 걸어줘. 도망다니지 말고.
내가 볼때 3점 걸려. 좋아요, 수비 좋아요. 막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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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았다.
Nice!
4.5초라 충분하다.
야, 4.5초, 4.5초.
빨리 줘.
파울하지 마. 오케이, 오케이. 너가, 너가, 너가.
야, 비디오 판독, 비디오 판독. 비디오 판독. 비디오 판독. 비디오 판독.